내용도 있다. 어려운 내용도 있으니까 잘 살펴보자. 발전편도 있어. 음. 자, 내가 동영상을 올려주는데 그 동영상 내용은 촬영하는 게 한 삼십 분 내지 삼십오 분, 아니면 많으면 사십 분, 아니면 짧으면 이십 분. 내가 찍어놓은 양은 이십, 삼십 분밖에 안 되지만 수업을 이십, 삼십 분 하고 끝내면 안 돼. 왜? 내가 한 카트 할 때마다 어떻게 하라 그랬지? 문제를 풀어봐야 돼. 왜? 이 내용이 내가 이해가 됐느냐? 안 됐냐는 어떻게 문제를 풀면서 자기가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서 한 카트 촬영하고 나면 그거를 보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봐. 풀어보고 이해가 되면 그게 완성이 된 거야. 그냥 다큐멘터리 보듯이 쭉 삼십 분 동안 보고 끝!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공부를. 그지? 왜? 이게 지금 뭐 다큐멘터리 아니야. 네가 공부를 하는 거니까. 그렇지. 동영상 공부라는 게 그런 거야. 어느 일정 부분 자기가 듣고 그 다음 그걸 풀어보고 이해가 되면 다음 카트 또 듣고 풀고 그렇게 해야지 효과가 있는 거지. 그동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만 여하튼 다음 주 보면 우기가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충분히 알 수가 있다. 자, 이거 한번 또 봅시다. 아까 수와 수 사이에는 수많은 수들이 있다 그랬어. 그지? 수와 수 사이에는 많은 수가 있는데 그럼 어떤 수가 있는지 그거 찾아봐라 이런 얘기야. 자, 루트 육, 루트 오와 루트, 아, 루트 오와 육 사이에, 육 사이에 있는 수를 고르시오. 요 보기 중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개 중에서 요 사이에 있는 수를 다 골라래. 방법은 두 가지야. 둘 다 루트를 씌워서 확인해도 되고 아니면 대략 얼마인지 확인해도 되고. 일단 대략으로 찾을 수 있는 거 찾아볼까? 자, 이게 루트 오가 이 점 얼마 얼마지? 이 점 얼마 얼마와 이거는 육이야. 즉 이 점 얼마 얼마와 육 사이에 있는 수를 찾아봐라 이런 얘기야. 그렇지? 이 점 얼마 얼마와 육 사이. 자, 이거 한번 보자. 이 점 얼마 얼마 더하기 이니까 사 점 얼마 얼마. 어? 이와 육 사이 있는 수가 맞네. 아하, 맞습니다. 자, 이거는 좀 이따가 한번 볼까? 음, 요거는 좀 보자. 분수니까. 음, 루트 사 점 오니까. 아니면 그냥 해도 돼. 루트 얼마 이거는 사 점 오지. 그러면 이게 루트 오와 루트 육 사이에는 이거 루트 사 점 오야. 루트 사 점 오 요거 뒤에 있겠지. 왜 여기 사 점 오고 이게 오인데? 아, 그럼 이건 애초에 아니겠다. 자, 이것도 대략. 자, 루트 삼십칠 간다. 구구단 생각해야지. 육육에 삼십육, 삼십육보다는 크고 칠 단 칠칠에 사십구보다는 작네. 얘가 육이고 얘가 칠이니까 육 점 얼마 얼마, 육 점 얼마 얼마다. 어, 이 점 얼마 육 사이인데 육을 넘어가네? 아니다. 자, 루트 십오. 루트 십오는 또 구구단 생각하자. 루트 십오, 십오는 삼, 삼은 구, 루트 구와 육, 사, 사, 십육, 삼과 사 사이에. 어, 그지? 삼 점 얼마 얼마네. 삼 점 얼마 얼마 더하기 일, 사 점 얼마 얼마다. 어? 얼마? 이와 육 사이 맞네. 사 점 얼마는 이와 육 사이니까 맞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대략 얼마인지 찾을 수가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무리수가 수이기 때문에 끝에 수, 이 얼마 얼마는 몰라도 대략 얼마인지는 찾아내야 된다. 되겠죠? 자, 이제 발전 유형으로 넘어간다. 발전. 음. 발전 유형 문제. 오케이. 자, 일단 C의 넓이가 오래. 아, 얘 넓이가 얼마다? 오다. 그런데 B 넓이 한다. C의 몇 배? 두 배. 오의 두 배. 십이다. 아, B 넓이가 십이야. A 넓이는 B의 세 배. 십의 세 배. 삼십이다. 이게 넓이가 삼십이다. 정사각형, 가로, 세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물었다. 이게 넓이가 삼십이니까 똑같은 길이지, 그지? 어, 어떻게 됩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삼십이 된다. 유리수에는 없지만 무리수는 있지. 얼마? 루트 삼십. 왜? 길이는 음수가 안 되니까 양수만 선택하면 된다, 그지? 어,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삼십이 되는 수, 루트 씌우면 되지? 루트 삼십이 되겠다. 무리수로 나오네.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무리수를 배우는 거야. 왜? 제곱해서 삼십이 되는 수는 유리수는 없다. 그래서 루트 씌우면 되는 거야. 가능하죠? 자, 그 다음 육 번. 육 번 문제는 문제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육 번 문제는 문제를 이해를 해야 된다. 문제를 이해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문제 속에서 문제를 만들어줬어. 뭐라고? 에프엑스라는 놈은 이 x, x에다가 루트를 씌워라. 그러면 그거보다 작은 자연수는 몇 개 있느냐를 에프엑스라 하자. 에프엑스 뜻을 알아야 돼. 내가 에프엑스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 문제에서 그렇게 해놨단 말이야. 에프엑스는 x에다가 루트를 씌워. 그럼 그거보다 작은 자연수가 몇 개냐? 한번 해보자. 에프 이십팔 어떻게 하라고? 루트를 씌워. 밑에다 적자. 루트를 씌워. 이십팔. 그럼 루트 이십팔은 대략 얼마지? 자, 구구단 또 생각하자. 오, 이십오, 육, 육에 삼십육, 오와 육 사이, 오 점 얼마 얼마다. 자, 에프 이십팔은 무슨 뜻이다? 루트를 씌웠을 때 이거보다 작은 자연수, 즉 오 점 얼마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 몇 개 있지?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가 있구나. 즉 에프 이십팔은 여기서 오를 의미한다. 이 문제에서는 그렇다는 거야. 이 문제에서는 F, 왜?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에프 이십팔은 오다. 그러면 에프 사십오는 루트 사십오다, 그지? 구단 칠, 칠에 사십구니까 육 단 삼십육, 칠, 칠에 사십구, 육과 칠 사이니까 얼마? 육 점 얼마 얼마지? 그래서 육 점 얼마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는 몇 개 있다? 여섯 개 있다. 즉 에프 사십오는 육이다.
음, 에프 사십오는 육이다. 그 다음에 에프 육십육을 물었네. 에프 육십육 루트 씌워라. 구구단 팔, 팔에 육십사. 아하, 루트 육십사보다 크고 구단 구구 팔십일. 팔과 구 사이지. 팔 점 얼마 얼마다. 즉 에프 육십육은 팔 점 얼마 얼마보다 작은 자릿수 몇 개? 여덟 개. 그래서 에프 이십팔은 오, 에프 사십오는 육, 에프 육십육은 얼마? 팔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계산하면 답이 되겠죠.